네, 인크로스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인크로스는 조금 생소한 기업이죠. 지금 보면 코스닥 기타 서비스 업종 중에서 이제 분할된 섹터를 보시면 미디어 쪽인데, 아마 지금 모바일 시장, 과거에는 오프라인 시장이 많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홍보 마케팅을 오프라인 쪽에서 많이 진행을 했다면, 지금은 다들 스마트폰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 집에 있는 컴퓨터도 잘 안 씁니다. TV도 잘 안 보고요. 다 모바일 쪽에서 쇼핑도 하고 TV도 보고 기사도 보고 모든 게 이루어집니다. 스마트폰에서. 그래서 스마트폰에서 광고 쪽이 굉장히 많이 커져가는 세상이고, 모바일을 벗어나고서는 광고, 일상생활, 기술, 앞으로의 이제 미래 전략 같은 거, 모바일을 빼놓고서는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모바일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모바일 쪽에서 아마 광고를 처음 시작하고 기획했던 회사가 아마 인크로스일 거예요. 2001년도, 그러니까 모바일 시장이 가장 활성화되기 전에 이제 초입에 2001년도 정도쯤에 아마 국내 최초로 모바일 광고 쪽을 시작을 했을 겁니다. 인크로스가. 그런 회사고요. 미디어랩, 아마 이 회사가 강점이 있는 그 분야가 미디어랩 쪽일 것 같고요. 자, 현재 인크로스를 쭉 보면 PBR 자체가 4.56 정도가 되고요. 현재 PER이 조금 나오질 않았습니다. 뭔가 단기 수익 정도는 좀 떨어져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번 보면 기본적으로 재무 비율을 살펴보면 현재 부채 비율 자체가 2012년도 151에서 현재 수준에서 본다면 126 정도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2013년도에 조금 줄었다가 다시 늘었는데 2014년도 보통 한 3년 정도 기준 대비 부채 비율이 많이 줄었습니다. 좋은 현상입니다. 부채가 줄면 줄수록 좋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아쉬운 건 2012년도 대비 현재 현금성 자산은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좀 줄다가 2014년도 대비해서는 다시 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바일 광고 쪽이 2014년도까지는 약간 줄었다가 2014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를 반증하는 내용일 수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쭉 보다 보면 아까 PER 자체의 수치가 조금 안 나왔죠. 수익성에 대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 역시 최근까지 좀 안 좋았다가 올해 3분기 기점으로 해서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요게 약간 좋은 부분이네요. 자, 그래서 인크로스를 쭉 재무분석 쪽으로 종합해보면 안정성은 좀 있고 자산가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산가치 성장성도 길게는 나오질 않았지만 최근 3년 동안의 자산가치 성장성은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수익 성장성이 좀 있네요. 실적이 조금 나오는 종목이면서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차트 분석을 좀 가봅시다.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보면 인크로스가 최근에 상장 후 바닥을 찍으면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의 악성 매물이 지금 4만원대인데 4만원대는 넘어가는 과정이 보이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악성 매물은 어디냐면 현재 여기에요. 55,000원에서 5만원 정도 사이. 만약에 이 종목이 여기서 올라간다면 단기도 괜찮고 중장기도 괜찮습니다. 일단 최근에 그 지지했던 꺾이지 말아야 될 가격들이 있습니다. 38,000원 정도에서 최근에 저점을 찍은 36,500원 정도 자리. 이 두 정도 가격만 깨지 않는다면 이 종목은 최소한 못해도 5만원에서 55,000원까지는 악성 매물이 있는 그 라인까지 쉽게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까지 그 포인트를 보고 매매 전략을 짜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인크로스를 정리해보면 전체적으로 안정성이 있고 자산가치 성장성도 있고 최근에 실적도 조금 나오면서 자, 차트적으로 바닥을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찍으면서 매물대까지 넘어간, 그래서 이 종목의 전략은 최근에 38,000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36,500원 정도 이 가격만 깨지 않는다면 최소한 55,000원에서 5만원 정도 그 사이 가격까지는 쉽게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습니다. 요 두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